못생긴 나무가 선산을 지킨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교회를 끝까지 지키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붙들고 가는 사람, 교회를 이끌어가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일까요? 그 사람은 기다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특출나지 않아도 그 자리를 지킬 줄 아는 사람입니다. 사도행전 1장 12절부터는 기다릴 줄 아는 사람, 그 자리를 지킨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선물을 기다리는 어린이들의 마음을 아시나요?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은 참 좋은 것이지만 기다리는 것처럼 힘들고 어려운 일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는 장면을 무려 500여 명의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한 번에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만 올라가신 게 아니고요. 천군 천사들이 모여서 그 광경을 같이 보았습니다. 그 광경을 바라보면서 사람들이 머뭇거리고 있을 때 천사가 이야기하지요. 왜 여기서 그렇게 기다리고 있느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얼마나 신이 났을까요? 본인들이 모셨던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로 올라가시는 장면을 눈앞에서 보았습니다. 천군 천사가 소리를 지르는 장면도 보았습니다. 평생을 예수 위해 죽어도 괜찮다라고 느껴질 정도의 기가 막힌 장면 아니겠습니까? 이들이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주님께 나아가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참 묘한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데요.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성령이 오실 때까지 기도하였던 사람의 숫자는 500명이 아니고 120명이었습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500명 중에 380명은 다른 데를 갔고 120명만 기도했을까요? 그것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500명이 다 모여서 성령님을 기다리며 기도하였을 것입니다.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3일이 지나고 4일이 지나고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였는데 오지 않는 것입니다. 집에다가 두고 온 자식들도 생각이 나고 해야 될 일도 생각이 나서 그랬는지 조금씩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는 그 장면을 보았지만 사람들은 그렇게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기다리지 못한 것입니다. 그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였던 사람들의 면면이 나오는데요. 사도행전 1장 12절에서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사람들은 몇 날 며칠 기도하면서 지치기 시작했습니다. 기도는요, 노동이라고 보통 이야기하죠. 기도는 기다림입니다. 이 기다리는 것은 신뢰가 있어야 가능합니다. 분명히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신뢰가 있어야 기다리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다림은 믿음입니다. 이렇게 열심히 제자들이 기도하고 있을 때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 우리가 가룟 유다 대신해서 이제는 12 제자에 들어갈 한 제자를 뽑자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21절 22절인데요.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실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이 120명 중에 이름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세례 요한의 세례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 떠나지 않았던 사람, 예수님의 부활을 목도하고 늘 항상 같이 있었던 사람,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증거할 사람 중에서 한 사람을 뽑기로 했는데 후보자가 두 명이 나왔습니다. 이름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500명 안에 들었을 뿐만 아니라 이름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성경 다른 곳에 이름이 드러나 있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늘 기다리면서 함께 하였던 무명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의 이름이 23절에 나오네요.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바사바라고도 하고 유스도라고 하는 별명을 가진 요셉입니다. 이 유스도라는 말은요, 하나님 의로운 사람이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리고 맛디아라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인데 유명하기는 요셉이 훨씬 더 유명했던 것 같습니다. 이름이 세 개나 될 뿐만 아니라 별명이 의로운 사람이니 얼마나 정직하게 행하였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하고 제비를 뽑았는데요, 맛디아가 뽑히게 되었습니다. 맛디아가 뽑힌 게 중요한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맛디아는 이때 이름이 한번 나오고요, 다시는 그의 이름이 또 언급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요셉의 이름도 이때 언급되고 더 이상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본인이 제비뽑기에서 떨어졌다라고 그 자리를 떠나지도 않았습니다. 이 두 사람에 대한 훗날의 이야기입니다. 이 요셉은 복음을 전할 때 나쁜 사람들이 독을 탄 음료를 먹였는데도 죽지 않았다라고 하고요. 맛디아는 조용히 주님을 기다리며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게 됩니다. 그리고 죽게 된 그 사람의 목이 잘려 사람들에게 이렇게 예수를 믿게 되면 이런 꼴을 당한다라고 처참한 모습으로 순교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요셉, 이 맛디아, 그리고 끝까지 기도하였던 사람들을 보면서 정말 멋진 하나님의 사람들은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못생긴 나무가 선산을 지킵니다. 잘난 나무들은 미리 다 잘려서 나가기 때문에요. 못생겼기 때문에 선산에 남을 수밖에 없지만 그 못생긴 나무들이 선산을 지킨다라고 합니다. 교회에 정말로 필요한 분들은 일을 잘하는 분들도 필요하고요. 그분이 일을 하면 멋진 분들, 그런 분들도 꼭 필요하지만 그래도 교회를 지키는 분들은 기다릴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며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 분들. 지금 눈에는 자녀들이 바뀌는 것 같지 않지만 그 자녀들을 위한 기도를 포기하지 않는 분들. 세상이 하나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소리가 점점 커질 때 언젠가 분명히 하나님은 이 땅을 심판하시고 이 땅에 오실 것이다라고 믿으며 기도하며 나이를 먹는 분들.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을 기다렸던 나이 드신 어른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안나와 시몬입니다. 그들은 이름 없는, 능력 없는 분들 같았지만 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며 성전을 떠나지 않았기 때문에 아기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기다릴 줄 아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릴 줄 아는 사람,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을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